네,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네, 윤석열 스카우트 명예총재는 어디가고 김현숙 장관만 남았습니까? 그간 윤석열 정부의 실정을 지적할 때마다 정부 여당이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같이 왜 정부를 믿지 못하냐, 대통령을 믿고 기다려라 라고 주장하며 국민의 우려를 괴담 취급해오지 않았습니까? 정부 여당 말대로 국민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믿고 기다린 결과가 바로 이토록 처참한 국가 망신입니다. 충분히 예견되었던 사태였다. 이번 잼버리 파행 앞에서도 어김없이 나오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정부 출범 이후 이 말만 도대체 몇 번을 되풀이하고 있는 건지 자괴감이 들 지경입니다. 잼버리 대회 개영 이틀 전부터 영지 부근에서 온열 질환자가 발생했습니다. 경찰 역시 개영 전부터 잼버리 대회의 미흡한 코로나 대비책을 지적했던 것도 드러났습니다. 대회에서 드러난 폭염, 배수, 해충, 감염병, 식중독, 안전, 시설 문제 모두 작년 국정감사, 국정감사 현장에서 여러 차례 지적되었던 사안이었습니다. 심지어 대회를 강행한 조직위조차 개영 전부터 하루에 사백여 명의 온열 환자가 발생할 것이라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국회와 전문가들이 수없이 문제를 예고해왔고 해결할 시간 역시 충분했음에도 불구하고 발등에 불이 떨어지고 나서야 움직이는 이 게으른 윤석열 정부의 행정이 사상 최악의 생존 게임이라는 오명을 낳았습니다. 정부 여당은 이제 와서 문재인 정부 시절 새만금 부지에 잼버리 개최를 결정했던 것 자체가 파행의 핵심 단초라고 주장합니다만 이조차 사실과 다릅니다. 참가 사 일 만에 철수를 결정한 영국 스카우트 연맹 대표는 퇴소 사유로 비위생적인 화장실, 현저히 떨어지는 음식의 질과 양, 폭염에 대한 미흡한 대응, 불충분한 의료지원 문제를 짚었습니다. 즉, 보건과 방역, 위생 등 기본적인 환경의 열악함이 참가자들의 발길을 돌리게 만든 핵심 원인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정부의 의지만 있다면 두세 달 사이에라도 국가 자원을 동원해서 충분히 할 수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기본조차 못했던 윤석열 정부의 무능이 사상 초유의 참가자 집단 퇴소까지 이어진 것입니다. 잼버리 대회 개최 이후 윤석열 정부의 몰염치함은 더욱더 점입가경입니다.
소방당국이 행사 중지를 요청할 정도로 열악한 상황에서도 조직위는 개영식을 강행했습니다. 종일 찜통 폭염에 시달린 참가자들은 대통령이 휴가도 반납하고 참석한다는 이유로 쉬지도 못한 채 개영식에 참여해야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청소년 참가자들의 사열을 받으며 행진하는 동안 세 시간 넘게 줄 서 있었던 스카우트들은 입장조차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정부와 조직위가 브이아이피 모시기에 혈안이 된 사이 백오십여 명의 청소년 참가자들이 쓰러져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윤석열 대통-, 윤석열 대통령의 생색내기를 위해서 사만 삼천여 명의 청소년 참가자들을 들러리 세운 것 아니냐라는 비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랬더니, 그러더니 세계 각국에서 문제 제기가 물밀듯 밀려오자 스카우트 선배를 자임했던 윤석열 대통령은 그 책임에서 쏙 빠져나왔습니다. 잼버리 파행에 대해서도 대통령실의 첫 일성은 전, 전 정부를 향해 있었습니다. 집권 이 년 차에도 한결같이 반복되는 이 초라한 변명에 실소만 나옵니다. 한국 스카우트연맹 명예총재로 추대된 윤석열 대통령이 청소년들 앞에서 본인의 입으로 잼버리 대회에 아낌없는 지원을 하겠다라고 약속했던 것이 올해 삼월입니다. 대통령께서는 지우고 싶은 순간일지 몰라도 그 현장에 있었던 스카우트 후배들과 국민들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전 정부 탓, 탓하기가 먹히지 않자 윤석열 정부는 잼버리 대회가 지방정부 소관이라며 재차 선긋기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 박보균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김현숙 여성가족부 장관은 지방정부 책임자들입니까? 윤석열 정부 부처의 각 장관들이 모두 이번 잼버리 대회의 공동조직위원장입니다. 한덕수 총리 역시 잼버리 대회 정부 지원위원장으로서 대회에 정부 차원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약속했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스스로 아낌없는 지원을 약속하며 한덕수 총리, 이상민 장관 등 정부 측 핵심 인사를 배치해서 조직위를 확대하면서까지 주도해왔던 사업이 바로 새만금 잼버리 대회인 것입니다. 즉, 잼버리 대회를 안전하고 성공적으로 치러내야 할 책임과 권한 모두 윤석열 정부에게 있었습니다. 만약 잼버리 대회가 성황리에 끝났다면 정부 여당 모두 발빠르게 윤석열 영업사원의 영업 성과, 외교 성과로 추켜 올리기 바빴을 것입니다. 잘 되면 내 덕분이고 잘못되면 남 탓하기 바쁜 이 윤석열 정부의 허장성세야말로 국가적인 망신입니다.